한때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이 세상의 전부인 줄 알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하는 모든 주장에는 합당한 논리와 절차가 있었고, 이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견이 논리적으로 근거가 빈약하면 근거를 되물었어요. 일은 이렇게 진행되어야 성공 확률이 올라가고 실패해도 원인을 분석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는 과정에서 자기 자신의 생각을 말로 잘 표현하지 못한다고 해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거나 실무 능력이 부족한 건 아니라는 점을 간과했습니다. 이미 이런 방식으로 저에게 여러 차례 추궁당한 사람들은 이 가슴속에 울분이 쌓이거나 자존감이 떨어져서 스스로 일할 동력을 점점 상실해 갔어요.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들에게 요구한 건 1 더하기 1이 왜 2가 되는지 논증하라고 한 것과 똑같더라고요. 사실 누구나 답이 2인지는 알고 있으나 왜 2인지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그 중에 소수이죠. 수학을 이용하는 사람들은요, 1 더하기 1이 2인지 설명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저는 그저 그 사람의 전문성을 존중해주고 믿어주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제 경험에만 매몰된 이론가였어요. 제 생각과 다른 생각을 틀린 생각으로 규정하고 심할 땐 그 사람의 업무를 지원하지 않았습니다. 되려 그 사람이 빨리 실패해서 제 생각을 실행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길 바란 적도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좀 달라졌습니다. 여러 의견들을 갑론을박할 시간에 실행해보고 시행착오를 겪어보면 되거든요. 실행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주장에 반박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떤 논리이던 그것을 현실화하는 과정에 의미 부여하는 것이 중요하더라고요. 지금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가 많은 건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이때 지나치게 논리의 당위를 설명하느라 시간을 낭비하지 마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옵션 중에 가장 좋은 옵션이라고 생각하는 것부터 하나씩 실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제가 가지고 있는 옵션 중에 가장 좋은 옵션부터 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왜냐하면 저랑 똑같은 의사결정을 제 경쟁자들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좋은 기회는 희소하기 때문에 그 누구라도 먼저 선택합니다. 결국 제 손에 남게 되는 건 가장 최악의 카드가 남게 되겠죠. 여러분은 이런 실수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